그 사냥꾼 이제 막 쫓아낸 거지, 이제. 어.
지금 나 프롤로그 일을 사십 분 동안 한 거야?
사십 분 동안이나 있어 우리?
어.
그 성빈 씨, 너가 그 헛짓거리만 안 했어도 이십 분이면 끝났어.
아니, 근데 쫄, 쫄아서 어쩔 수 없어.
좋은 게 아니라 이상한 거 많이 했잖아.
음, <laughs>
아니야, 쫄아서 그래, 쫄아서. 약간 챕터 스타일인가?
그래, 이, 봐봐. 이 뻗치거리 안 하면 시간 단축 된다니까.
지금 나 기만해? 나 뛰어내린다 그냥?
뛰어내려 그럼 그냥.
낭비되는 건 니들 시간이야.
그게 오히려 더 빠를지도.
위아래 두 개가 있는데
당연히 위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래인가?
에, 어찌됐든 그냥 가봐.
약간 여기 하롱처럼 생겼다. 위에 기와장인데.
일본풍.
어,
맞나 근데 이게?
뭐야?
어, 그 아까 그 보스 그림 있다.
안녕히 계세요.
아니, 들어가 봐. 없는 거 같은데?
아,
있었으면 진작에 소리로 알지 않았을까?
그 아저씨는 이렇게 밝은 방에 있을 수도. 그 아저씨 그림 있는 거 보면 있는 거 같은데.
벌써 보수전이야.
애초에 팔이 되게 기니까 이렇게 서 많이 높거나 하지 않을까?
성빈 열쇠야.
박, 저걸 먼저 해야 되는구나.
매달릴 수 있지 않을까? 어, 저기 있다. 레버부터 당기자.
레버?
어.
좆, 좆될 것 같은데 그냥.
가방 있어야 되지? 가방 갖고 와, 빨리.
아니, 아, 아니, 아니 그냥 좆될 것 같은데?
아, 빨리 해.
알았어.
저, 아니, 저 손잡이 못 매달려?
매달려볼까?
안 되죠. 높이 안 돼.
아니, 그게 아니라 아까 그 세면대 위로 올라가서 했을 때
다 되겠냐?
열쇠는 필요할
리나메 그렇게 정교한 게임 아니.
좀 시도는 해봐. 열쇠, 열쇠 어떻게 얻어?
이거 왜 열면 뭐 나올, 뭐 나올 것 같지 않냐?
아, 위에서 뭐, 위에서 뭐 떠, 떨어내릴지도?
안 나와. 빨리 해봐.
뭔가 묶여, 묶인 것 같은데?
뭐야?
불길해.
아, 야, 침대 올라가서 저거 올라갈 수 있잖아. 저 설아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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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그런 거지? 어, 나 불길했어.
자, 나선빈 이런 공포게임 특성상 그렇게 빨리 안 나와.
고맙다. 어?
자, 성빈이 일 데스 정리.
아니야, 성빈. 이제 일 데스면은 잘했어.
아, 나 지금,
용훈이네 벌써 여기 왔으면은 몇 데스였을 거야.
음, 지금 나, 나 지금 굉장히 쫄렸어.
시영, 시영, 나라면 일부러 죽었어. 어떻게 죽나 하면서 일부러 죽었어, 시영.
그래도 죽은 건 죽었잖아.
싸울래, 시영아?
끝까지 올라가야 되나?
아니, 아니, 아니.
이거 옆으로 어떻게 가?
점프해.
아니, 왜? 어우, 야, 낙댐 안 받았어. 다 했어. 고마워요, 침대맨.
아까는 네 침대 밑으로 떨어진 거 아니야?
그니까 컨트롤 옆으로 똑 쏙 들어갔나봐.
응.
이거 손 떼도 되냐?
맨 위가 맞나? 어, 맞네. 왼쪽. 어. 내려가.
뭐해?
낙댐 받을까봐 쫄려서.
<laughs>
별게 다 졸려. 침대.
아이, 무거워.
모노는 코트에 걸어놓던데.
실례합니다. 실례해용. 걔 누구 없어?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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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새끼들아? 뭐 아무것도 없어?
그래, 이런 뻘짓거리만 하면 시간이 단축된다고. 약간 항아리 깨는 거는 약간 그 사람 모양 인형만 깨내면 되지 않을까?
에라이. 이거 딱 봐도 투척무기야, 이거. 어, 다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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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치면 안 돼, 다치면 안 돼.
그걸 왜 챙기는 거야?
약간 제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지랄하지 않을까?
아, 진짜 지랄.
아니네.
아,
지랄은 너가 하는 거 같은데. 아이 슈발 그 뻘짓거리만 안 하면 벌써 넘어갔다고.
이거 어떻게 켜?
아, 병신아 던지라고.
저거 던져 미친. 원숭이 던져 미친놈아.
아, 원숭이를 던지면 저까지 가? 에라이.
아, 미친놈.
함정이 좋네. 울지마, 이 새끼야.
아, 방금, 예, 방금 시연이 육성으로 쌍욕했는데? <laughs> 야, 너 시온이가 뭐라는지 못 들었냐, 성빈아?
들었어? 나가 이 새끼야. 뭐? 뭐?
아니, 버튼 눌러.
아.
엘리베이터 타는데 버튼을 안 눌러. 뭐.
숨어. 나 무서워.
그래.
안 본다. 안 나올 것 같은데?
숨으라고.
어. 이동하는 동안에는 안 나와, 뭔가.
미리 숨었으면 좋으니까.
나는 약심장이야 얘들아. 니들이랑 다르다고.
나도 약심장이야.
지랄을 하세요. 그렇다고 맨날 무서운 거 좋아하는 놈이야.
난 강심장.
시시 실례합니다. 누구 계신가요? 맛있겠다.
또 배고파?
아유, 성장기라 벌써 배가 고파.
내가 볼 때 성빈이가 빨짓 안 했으면 좀 더 멀리 가고 배고팠다.
내가 봤을 때 선배님 뻘짓 안 했으면 벌써 도착했다.
나 안 한다.
해봐라.
<laughs>
저 죽어있는 쥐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? 일어나. 난 나약하지 않아.
야, 쥐, 쥐 잘못 먹으면 콜레라 걸려.
먹을 게 있다면 난 먹겠어.
어?
이름 먹지 않을까? 덧.
뭐?
딱 봐도
야, 저 꺼내.
야 저거 딱 봐도 야 이거 딱 봐도 덫 아니냐?
어떻게 꺼내? 그러니까.
함정.
아이 몰라, 먹어 그냥.
소리상 먹어야지 뭐.
맛있겠다.
아, 이거 꺼내면 안 돼?
나와서 먹지.
못 꺼내.
그러니까 나와서 먹지.
아, 그지. 어, 나 이제 주인이 생긴 거야? 히히, 밥도 주고 먹을 것도 줘. 똑같은 거네.
그거밖에 없냐고. 생각보다 비슷한 애들이 많네.
양산형 인간이지. 여기는 낙원이야.
문 정도는 열 수 있지 않을까? 빵! 빵! 쭉! 빵! 빵! 난 여기서 나가겠어.
야, 덫이 너무 허술한 거 아니야?
난 여기서 나가야겠어. 근데 저로 다시 가봐도 되냐?
되지 않을까? 죽을 수도 있어. 어, 아 있다.
뭐가 있는데? 구해줄게 친구 일로와.
왜 반응도 안 하냐?
에이 새끼야 무시해? 다, 다 죽어볼티요? 안 보는데? 이 새끼 감식령이구만.
어라.
왜?
놓으면 다시 다치지 않을까? 그냥 저쪽으로, 그냥 저쪽으로 가.
시발? 그래, 얘는 그냥 여기다 킵해놓자. 원래 먹을 거는 킵해놓는 거랬어. 뭐?
진짜 타임 어택이야 저거.
근데 아무래도 오른쪽이 맞는 것 같아.
조졌어요. 아, 방법 있어.
끼워 넣는 거야?
아니?
아, 흔들흔들.
그렇지.
그래 그래. 리나메 투에서도 이런 거 많이 했지.
지금 안 열리나? 아니면 기다려야 되나?
뭐라도 해봐. 밀고 있는 거야?
안 밀려.
그래. 버튼 있네.
저게 버튼이야?
아니야? 아니네.
어? 올라갈 수 있다. 들어가자. 아, 왜 어디가? 단두대다.
왜 지직 소리 나냐?
소리가 불길한데 뭐가 있는데?
보스 있네 저기. 저기 보스 있다 보스. 쌈이 보스야 보스. 보스.
지금이야. 기회는 지금밖에 없어.
밟으면은 소리 나서 죽일 것 같은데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
야, 이 정도 만진 거 아니야?
그니까. 아이씨. 지나가세요. 예. 예, 예, 볼일 보세요. 예. 예, 예, 볼일 보세요, 선생님.
또 잡고 있는 거야?
아유, 그래, 목이 좀 뻐근하시구나. 어유, 그래, 그럴 수 있어요. 아유, 그래요. 네, 선생님, 일 보세요, 일 보세요. 아유, 제가 시끄럽게 들었네. 죄송합니다.
어떡하냐? 땅에 떨어지면 소리 크게 나지 않을까?
야, 이거 그냥 달려, 동생.
이따가, 이따가.
예. 달리면은 잡힐 것 같은데.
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뛸 거면 아까 뛰었어야 됐고. 이거 뭐하냐, 쟤?
데려가시러 가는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? 오우, 손 들지 마.
머리에는 붕대를 감은 거야? 아니면 피부가 저런 거야?
군대 가는 것 같은데. 오, 나이스. 안전, 안전. 쟤를 죽여야 되나?
소리가 소리가
그냥 해도 될 것 같아.
어쩔 수 없다.
어, 어, 뛰어.
먼저 간다.
쟤는 뛰어.
바이. 맞, 맞, 맞는 것 같은데.
어, 맞는 것 같아.
오, 진짜. 다 준 거야? 올라갈 수 없을까, 이거?
못 올라가.
알고 계시는군요.
뭘 알고 있어. 딱 봐도 못 올라가서.
딱 봐도는 없어, 이 세상에, 임마. 원래란 말은 없다고.
그런 게 어딨어. 아니, 딱 봐도 클리셰란 게 있잖아. 어, 용은 이거 그거 아니냐? 그 리나메 투에서 처음에 나왔던
응, 더. 음.
아니야, 이거 이티엑스 투 두더지굴이야.
차 오는데
안 올라가냐?
왜 못 올라가냐?
모서리라서 안 올라가졌나봐.
얘 판정이 좀 그런 부분이 있네.
존나 달려도 되는구나, 그러면. 아,
애초에 못, 애초에 못 쫓아오는데 달려야지.
빠른데? 아, 일정 구간 가면 오나보다. 뭐더지? 뭐더, 어? 어?
봤어.
아, 오씨, 미친.
여기까지 가야 돼?
저 뭐 있지 않냐, 밑에 상자? 그냥 가서 했다. 어두워지요? 꿀 봤죠? 어, 흔들렸어.
뭐가 있는데? 아닌가?
뭐가 있어?
아니야, 구두야, 구두.
물 많이 받아놨네. 뭔데?
가, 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야, 야.
어라.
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안 만나요.
아, 긴팔 원숭이 새끼.
뭔가 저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던질 게 없지 않냐?
어, 뭔가 생기지 않을까? 배가
지가 누르고 팔이 낀다든지. 아니네. 좆됐네.
딱 봐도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
이미 늦은 게 아닐까?
한 번만 가만히 있어보자.
그래?
오, 고맙다 친구야. 내가 구해줬더니 은혜를 갚는구나. 아유, 착하다 친구들. 하지만 나는 동료를 버리지 않아. 바로 달려. 어, 이제부터 내 트랩이다. 다쳤냐? 좆됐네. 안 열리는데 뭔가 여기 뭐가 있어 보여. 아. 야. 딱 봐도 이거 뭔가 땅 부수고 들어갈 것 같지 않냐?
딱 봐도 공간 뚫려 있어가지고 그로 팔 짚고 들어올 것 같지 않냐?
올라가는 길이 있었는데 딱 봐도 뭐 해야 되는 거 아닐까?
네, 일단 쭉 가봐. 아, 딱 봐도 막혀 있겠네, 앞에.
이런 이미션. 야, 뭐 들리지 않냐? 야, 뭐 들리지 않아? 뭐 없을까 여기? 없네. 어, 올라올 수 있다.
못 올라가.
막혔구나. 어, 이, 이거 이게 톡이 있다, 톡이. 야, 이걸 못 듣누. 뭐 사줬어? 아, 아저씨 다시 옆으로 가시면 안 돼요. 아저씨. 올라가 볼까 그냥?
아?
뭔가 누르고 싶지 않냐 이거? 못 누르네.
아, 놀라셨죠? 그대로 쭉 가시면 됩니다.
음.
뭔데?
그걸 왜 던진 거야?
뭐 이것도 던져야 될 것처럼 생겼었어.
영혼이 살아있나?
자는데?
영혼, 영혼.
자는데? 아, 이미 깬 거는 세이브 되네.
안 해. 아니면은 저걸 던져. 선배.
음흠.
아예 밖으로 유인해버리게.
올라올 수 있을까?
뭘 해봐야지 일단.
음. 어머!
타이밍이 참.
뭘까 이게?
박용은 아이고라.
가이 새끼 없어. 에라이.
뛰어. 이십, 아, 저, 저럴 때 뛰어야 되는구나.
시계를 보면 알 수 있어.
일단 조금씩 앞으로 가봐.
구두를 던져야 되는 것 같아.
음. 곧 온다, 곧 온다, 곧 온다.
미리 들어, 미리 들어.
네, 왜 들다 말아. 아직 아닌 것 같지?
종칠 때.
아씨. 지금 가.
어, 쫓아온다.
난 모르는 것이에요.
왜?
아니, 내가 벽을 짚어.
타고 올라가야 되나 본데? 아닌가?
뭐가 있는데?
못 당겨?
안 잡아.
그럼 그냥 책 타고 올라와. 책 타고, 책 타고 올라와.
이게 마우스로 클릭해야지만 붙는 게 좀 불편하다.
근데 자동으로 붙으면 그것도 불편할지도 몰라.
그렇긴 한데.
왜 지금?
세이브 했으니까.
그래, 뭐 세이브 했으니까.
하... 어?
왜 여기서 태어나냐?
그나마 여기라는 얘긴가?
그냥, 그냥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런가? 그렇네. 어그로 끌어볼까?
어, 어그로 끌자, 어그로 끌자, 어그로 끌자.
오케이.
약간 업적 같은 거 달성할 것 같아. 안 하냐?
안 되는데.
아.
아샹!